편집할 때 뭘 가장 주안점으로 보시나요, 소라 씨?
주안점이요?
네, 가장 주안점.
우리의 <laughs> 매력.
매력. 너무 진지하다라는 평을 받지 않았습니까?
유튜브 명 바꾸고 나서 몇 개 안 올렸다니까 지금. 내가 그걸 봤을 때는 일단 너무 무겁다. 내가 친구가 아니고 뭐 다른 사람 입장 봤을 때 이거를 내가 구독을 하기에 내가 이걸 보기에 내 쉴 때 재밌는 거 보고 싶은데 이런 진지한 거 뭐 물론 채널이 너무 아직은 당연히 작아서 그런 게 더 크지.
그치. 사실 전 진지충이거든요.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진지한 걸 싫어하잖아요.
만약에 저희가 뭔가 정보를 전달하는 약간 강의처럼 그렇게 하는 컨텐츠면 사실 진지해도 상관없잖아요. 사람들이 정보를 보려고 그 영상을 보는 거니까.
네네. 네.
근데 저희가 지금 그런 영상이 아니잖아요. 브이로그는 사실 좀 인간적이고 솔직하고 그런 재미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막 웃기고 뭐 그런 개그 같은 재미가 아니라.
개그가 아니라. 그럼 오늘 편은 사실 이제 그 청소잖아요.
근데 청소를 빙자한 옛 내가지은의 흔적들을 하나둘씩 꺼내보는 시간이죠.
아, 보물찾기 느낌이네요.
그런 거죠. 옛날 내가지은의 모습을 설명을 할 때도 막 강의처럼 이렇게 뭐 우리 이런 걸 해왔고 2020년엔 이런 걸 했고 뭐 이렇게 얘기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오. 또 진지하면 안 되니까.
근데 청소하면서 우리끼리 막 수다도 떨면서 이것도 나왔네?
그렇죠.
이거는 뭐였다? 저거는 뭐였다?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해주는 게 저는 재밌고 좋더라고요.
뭐요?
Before 찍고 있어요. Before.
시궁창? 여기는 시궁창입니다.
<laughs>
네, 이 시궁창들.
와우. 일단 woodwork 할 때 저런 그것들을 좀 정리를 해야겠네요.
맞아요. 스타트업 브랜드 네이밍 내가 지은 이대로 옳은가? 이걸 다 읽으면 내가 지은에 대한 회의감이 들 것 같아서. 잘 팔리는 이름일까요? 내가 지은이? 머리 아프네요. 근데 아마 커뮤니티 브랜딩 할 때 좀 이거 읽고 잘 팔리는 커뮤니티를 만드는 기술 이렇게 제가 좀 바꿔보려고.
좋습니다. 혹시 이런 거 다 버리면 안 돼요?
다 버려요, 다 버려요, 다 버려요.
<laughs> 이건 뭐예요?
다 버리고 이거 우리 나와요.
진짜요?
내가 지은 지역서점 볼까요, 오랜만에?
오. 네.
2020년도에 내가 도대체 뭘 했는지.
2년 전.
내가 지은.
우와.
내가 지은은
예쁘다, 이때.
책을 지은 이를 뜻하는 지은이에서 착안하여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인생이라는 이야기에 지은이라는 의미로 만들어낸 이름입니다.
와우.
언젠가 내가 지은을 운영하며 내가 지은이라는 이름으로 출판을 하는 날이 왔으면 하는 바람도 담겨 있습니다.
오.
내가 지은이라는 이름으로 세상 앞에 나타난 이 공간의 영향력이 부디 선한 영향력이기를 바라며 하루하루 고민하고 있습니다. 와, 찢었네.
멋있다. 와우.
기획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기획할 때부터 프로그램이 마무리될 때까지 늘 코로나 바이러스와 함께 했다는 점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laughs> 급변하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변화에 따라 프로그램의 진행 여부가 결정되는 살얼음판과 같은 상황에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애잔하네요.
어우, 절절하네.
그래서 이때 뭐 했냐면 이때도 그거죠. 이제 글을 쓰다 첫 번째 기록, 세 번째 공유 생각을 나누다.
오,
이 말은 뭐냐면 저거거든요.
오, 네.
소소하고 소중한 어느 금요일 소소금.
아,
저거 중에 두 개밖에 못했어요.
헉, 근데 왜 참가비가 무료예요?
이 지원 받았잖아요. 지원 사업.
아,
그러니까 이때부터 나를 돈 못 버는 사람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이 출판문화진흥원이, 아닙니다.
그니까요. 음,
<laughs> 출판문화진흥원 사랑해요. 이제 이거 두 개 소소금을 하다가 아 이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글쓰기 모임들, 그러니까 커뮤니티들을 초대해가지고 그 사람들이랑 이제 같이 했죠.
음, 음, 음.
아 이것도 했다. 와 이거 진짜 히트 쳤어요. 크리스마스 맞이 one day class. 이거 여기 보이죠? 사람 엄청 많이 했어요.
헉, 빼곡하네요.
이게 왜냐? 공짜였기 때문에. 그 다음 요거 책 맺음 프로젝트 마지막 글쓰기 모임 언스탠다드. 이때 이제 태연 씨를 처음 봤죠.
음, 아,
여기 <laughs> 무슨 엄청 옛날 옛적 사진.
<laughs> 그니까요.
여기 나.
오,
추억이네요.
버리지 마요. 한 권 냅둬야겠다.
지금은 2022년. 그는 과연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거 하면
우와, 처음 봐요.
이 많은 화분 키우는 사람들한테 논란이 될 것 같은데.
왜요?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다 죽였잖아요.
아,
이 새순이 이렇게 자라잖아요.
네.
그럼 얘네가 물을 엄청 빨아들여요. 왜냐면 클라고, 그러니까 막 나오려고.
아,
원래 있던 애들을 죽여요, 이렇게.
헉!
그래서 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제발.
알려주세요.
근데 원래 화장실에서 이렇게 키우는 게 괜찮아요?
아니죠. 원래 밖에 놔둬야죠.
어,
그러니까 이거 우리 가족들이 거금 들여서 사준 건데
그러니까요. 다 비싼 화분 같은데.
뭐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그래도,
봐봐, 얘가 해피트리거든요. 해피트리. 가장 생존력이 좋아요. 거기서 화분 살 때 이러시더라고.
응.
안 죽는데요, 얘는.
오,
근데 진짜 안 죽어요. 근데 얘네가 원래 이렇게 있던 친구들인데.
거의 약간 산세베리아 같은데.
산세베리아가네요. 산세베리아가 기분 나빠할 거예요.
아이고, 미안하다.
화장실에 이렇게 낙엽이 있는 곳 봤어요?
전 태어나서 처음 봐요.
아, 특단의 조치를 취하려고.
뭔데요?
전화 받겠죠?
조치 실패.
아휴. 아, PC가. 아, 오케이, 알았어. 아, 아니 그냥 뭐 너의 도움이 좀 필요했는데 괜찮다.
와, 많다.
많죠?
네. 이렇게 해놓는 것도 경국 씨 아이디어였어요?
네.
어, 네.
아이디어 좋죠? 아, 진짜 깨끗하네.
오, 저기도 먼지 장난 아니에요.
이거 한번 닦아야 돼요. 여기도 한번 싹 닦아주세요.
에?
사실 공간 하나만 만들어줘요.
어디요?
진짜 무거워, 진짜 무거워.
아, 됐어.
와, 이것도 다.
여기 밑에도 있어요. 4개, 5개, 6개, 7박스. 와.
경우 씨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버려도 되는데.
좀 있어 보이던데요?
옛날에 매거진 만들고 나서 이렇게
와우.
울주군 지역 특화 잡지 제작 제안 요청서, 사업 예산 얼마고.
지역 특화. 역시 서류 쓰기 장인.
그냥 영업을 했다니까요. 저 나름대로. 회사 연혁, 사업 수행 실적.
오, 많다.
오우.
실적 많네요.
그니까요. 출판문화진흥원이랑 한 게 좀 많고요. 군청이랑 경제진흥원 센터 거도 있고, 그다음에 서점조합연합회. 와, 이거 지금 들고 와도 되겠다.
버리지 마요.
2021년 12월 29일에 갔네요. 와, 연말에도 열정에 불타올랐었네.
딱 그 타이밍이 언제죠? 가야 할 타이밍이? 지금인가요?
지금.
가요. 아니에요.
에?
서류 진짜 많이 썼겠다.
진짜 많이 썼죠. 그래서 지금 아이맥 쓰고 있는데 저 삼성 노트북 안에는 다 서류예요. 다.
아, 대단하다.
토할 것 같아요. 지금도 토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테이블 위는 마무리를 하고 오늘 분리수거도 아직 해야 됩니다.
조지고 화이팅.
존나 해내자.
아, 존나 해내자. 존나 해내자.
해내자.
저도 이런 시절이 있었어요.
무슨 시절이요?
이런 거 붙여놓고 바로 도망가는, 손님 전화 왔다 바로 뛰고 갔죠.
외출하던 시절이요? 달려와요?
네. 이런 시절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위아래 간격도 안 맞추고.
<laughs> 맞네, 겹쳐져 있네. 킹 받네요.
<laughs> 이러고 지금 이랬다? 바로 나한테 혼나요.
바로. 그쵸. 버릴 거예요?
비 왔을 때 문을 쳐줘. 버려야죠.
잘 가.
뭐 아쉽지 않죠?
아, 저는 뭐 전혀.
그렇죠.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 딴딴따다 따데 딴딴따란딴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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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따라라라따 짜라짜라짜짜 짜파게티 짜파게티 맛있겠다. 저녁도 못 먹고 청소만 하루 종일 했다. 청소 하루 종일.
뭐지?
에? 왜요? 짜스 짜스.
이 컵은 어디서 나왔어? 너무 귀엽다.
아, 교보문고에서 받았어요. 손 써도 돼요.
오, 행복해질 거야.
떼떼떼떼.
너무 귀엽다.
떼떼떼떼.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네.